진실된 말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재명하고 이 대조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소상공인께서 오셔가지고 커피 점주께서 요 지지선언 겸 규탄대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점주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예.
기자 회견문. 존경하는 당원 동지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 경제의 원칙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중대한 논의에 함께 최근 이재명이 주장한 경제 정책과 기본소득론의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커피 가격과 원가 개념의 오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재명은 커피 한 잔의 원가가 120원이라며 카페들이 지나친 폭리를 취하고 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원가 개념을 단순히 재료비로만 계산한 것으로서 시장에서 가격이 형성되는 실제 원리와 거리가 있다. 임대료, 인건비, 유통비, 서비스 질과 브랜드 가치 등이 반영돼야 한다. 이재명의 단순 원가만의 계산법으로 가격 규정을 해버리는 것은 시장 경제를 심히 왜곡하는 아주 위험한 발상입니다. 둘째, 가격 규제와 시장 경쟁에 대한 위험입니다. 지나친 정부 개입과 가격 통제는 오히려 시장 경쟁을 저해하고 소비자 후생을 악화시키며 경제 효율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택배는 가지고 강원
경제는 생물이라고 한다. 가격은 경쟁을 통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자유시장 경제를 유지시키고 정부의 할 일은 공정성을 보장하는 역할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다. 가격 규제 실시 시도와 시장 경쟁,